부모는 절대 내 아이에게 이런 핑계 대지 말아야 해요. 우리나라에서 아이 키우기 되게 힘들다고 하잖아요. 근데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핑계 대지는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돈이라는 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배우자가 우리의 삶에 영원할 수도 있고 어느 날 갑자기 상실할 수도 있는 거예요. 살다 보면 실직할 수도 있고 더 좋은 답을 찾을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부모가 되는 그 이후로부터 이런 모든 상황은 핑계일 뿐이에요. 아이들이 누구에게도 수치심과 모멸감을 느끼지 않으려면 어떤 상황에서 아이를 키우더라도 아이가 그럴 존재가 아니라는 걸 부모 스스로가 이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하자가 있는 부모예요 라는 생각으로 아이를 키우면 아이도 그 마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부모의 상황은 항상 바뀝니다. 근데 절대 변하지 말아야 되는 태도는 나의 상황과 아이 존재 자체의 가치는 전혀 별개의 문제라는 거예요. 박재현 소장님의 말이 정말 저한테는 묵직하게 다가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순간순간 나도 모르게 변명하고 핑계대고 그런 일들이 많았던 것 같거든요. 어느 날은 아이의 이 말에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그때 엄마가 나한테 막 화냈잖아. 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이는 그날 내 짜증 섞인 말투, 무심한 표정, 미세한 한숨까지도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아, 아이는 모든 순간 내 영향을 받고 있구나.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이는 부모의 상황이 아닌 태도와 마음을 오롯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걸요. 아이를 키운다는 건 결국 내가 아이의 거울이 된다는 것이고, 그래서 내 아이를 잘 키우려면 나부터 단단하게 잘 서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던 차에 접하게 된 너에게 들려주는 꿋꿋한 말은 제게 정말 큰 울림으로 다가왔어요. 10대 아이들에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철학자이자 태도의 말들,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근육을 길러주는 문장들로 가득한 책인데 엄마인 내가 읽어도 감동적으로 와 닿는 구절들이 정말 많았어요. 우리 아이와 함께 읽고 나도 필사를 해봐야지 다짐하게 됐고 실제로 하루하루 실천하고 있어요. 부디 이 책을 만난 저와 같은 또 다른 부모님들도 아이와 함께 꿋꿋하게 단단하게 살아갈 힘을 얻어가기를 바랍니다. 이 책을 읽는 순간 아이의 눈빛이 달라졌다. 너에게 들려주는 꿋꿋한 말, 김종원 작가.